Harry야, 엄마가 무, 물어볼 테니까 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거야. Harry가 더 좋은 거. 알았지?
딸기 지금 심어보고 싶어.
어?
딸기 심어보고 싶다.
어, 내일 그거 흙 사가지고 심어볼 거야. 흙 살 거야.
응, 완전 커.
어, 그러면, 그러면 질문해봅니다. 포도랑 딸기랑 뭐가 더 좋아?
음, 아! 딸기랑, 빨간 딸기랑 초록 딸기랑 달리는 게 좋아.
그러면 딸기? 딸기가 더 좋고. 그럼,
빨간 딸기는, 딸기, 빨간 딸기는 따고, 초록 딸기는 안 따.
응. 어, 맞아. <laughs> 맞아. 그 빨간 딸기가 좋지. 사과랑 토마토 중에서 더, 뭐가 더 맛있어?
사과.
사과?
응.
그럼 오렌지랑 천혜향 중에서는?
음, 천혜야.
천혜향?
응.
그러면 수박이랑 메론 중에서는?
음, 메론이랑 수박.
그럼 둘 중에서 하나만 선택해야 돼.
왜?
그 중에서 하나만.
메론은 슬퍼겠다. 수박은 수박이 좋은데.
<laughs> 맞아. 헬 수박 좋아하잖아. 브로콜리랑 시금치 둘 중에서 뭐가 더 좋아?
음, 브로콜리.
브로콜리. 그럼 오이랑 당근 중에서는?
음, 오이.
오이. 짜장면이랑 우동.
우동, 짜장면. 음, 음, 라면으로 선택해야겠다.
라면은 먹어본 적이 없는데, 해리가. 짜장면이랑 우동 둘 중에서.
아, 짜면.
짜장면.
아, 짜장면.
그럼 볶음밥이랑 주먹밥.
음, 볶음밥.
볶음밥. 그럼 버섯이랑 어묵.
음, 어묵.
어묵 엄마도. 그러면 아이스크림이랑 케이크 둘 중에서.
아이스크림 먹어봤는데 케이크 못 먹어봤는데.
케이크 먹어봤잖아.
케이크는 한 번밖에 못 먹었잖아.
몇 번 먹었지. 그러면 어떻게 둘 중에서 뭘로 할 거야?
아,
<laughs> 이렇게 배가 나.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로 할 빵이랑 마카롱 둘 중에서 뭐가 더 좋아?
음, 음, 마카롱.
마카롱?
아,
케이크 뭐 꼬깔콘이 좋아? 빼빼로가 좋아?
빼빼로.
빼빼로? 그럼 초콜릿이랑 사탕.
어, 말보도.
아니, 초콜릿이랑 사탕 둘 중에서.
어, 초콜릿.
초콜릿?
음, 소세, 소세지.
젤리가 맛있어? 소세지가 맛있어? 소세지? 그러면 치킨이 맛있어? 피자가 맛있어?
음, 피자.
피자? 그럼 된장국이랑 미역국.
음, 미역국.
미역국? 그럼 감자랑 고구마.
음, 고구마.
고구마? 혜리 김이랑 계란 둘 중에서 뭐가 더 좋아?
그건 말이지. 김이랑 뭐라고 했지? 또?
계란.
계란, 계란 당연히 좋지.
계란이 더 좋아? 흑이랑 사과는 둘 중에서는 뭐가 더 좋아? <laughs> 어려운 질문이지. 사과?
사과.
사과. 그러면 천혜향이랑 수박.
음, 수박을 골랐는데, 천혜향도 골랐고,
둘 중에서 뭐가 좋을까요?
바로, 바로, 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그, 선혜양!
천혜향. <laughs> 와, 천혜향이 합격이네. 그럼 브로콜리랑 오이 중에서 뭐가 좋아? 둘 중에서.
음, 모두클리 좋지, 당연히.
아, 당연한 거였어?
응.
짜장면이 좋아, 볶음밥이 좋아?
짜장면.
짜장면? 알겠어. 어묵이랑 케이크.
당연히 너무 좋지.
Harry 마카롱이 좋아, 빼빼로가 좋아?
엄마 그럼.
마카롱이 더 좋아?
응. 이렇게 하고 먹을 거야, 나중에.
가 좋아, 미역국이 좋아?
어, 피자.
피자?
엄마, 엄마.
응?
핑크색 갖고 와야 돼.
핑크색 어, 뭐 어떤 거? 스케치북?
아, 핑크색!
고구마랑 계란. 둘 중에.
어, 고구마.
고구마? 그러면 그럼 사과랑 천혜향 중에서는?
어, 음, 선혜양.
천혜향. <laughs> 천혜향이 이기네, 계속. 그래, 잘까?
왜요?
초콜릿이랑, 초콜릿이랑 피자.
네. 초콜릿.
초콜릿?
응.
어, 피자 빼고. 그러면 천혜향이랑 고구마.
천혜요.
천혜향이 먼저 이겼어?
응.
그러면 짜장면이랑 어묵.
어묵?
어, 짜장면이 좋아, 어묵이 좋아?
어묵.
어묵? 그럼 천혜향이 좋아, 초콜릿이 좋아? 천혜향이 좋아, 초콜릿이 좋아?
아까, 아까 천, 아까 초콜릿 말했어? 초콜릿이라고?
아니, 그 초콜릿이 이게 순위에 올라온 거야. 천혜향이 좋아, 초콜릿이 좋아? 그 둘 중에서.
천혜야.
천혜향이 더 좋아?
어, 이번에는 천혜야.
그러면, 그러면 마지막이야.
네.
천혜향이 좋아? 아니면 어묵이 좋아?
음, 어머.
천혜향보다 어묵이 더 좋아?
어.
<laughs>
딱딱딱따닥.
움직이면 안 돼. 너무 빨리 오면 안 돼. 움직이면 너 오는 거야. 다시 처음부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니, 지금 움직였잖아.
아쉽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Terry 다가와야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모르겠다.
한 번만 봐주자. 한 번만 봐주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멈췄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아니, 일로 와야지.
움직였다.
한번 마지막 기회야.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 이쪽 와야지, Terry. 여기 와야지. 언니 딱 구해줘야지.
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아니야, 다시 한.
엄마가 다가오지 마.
어, 엄마가 다가와야지.
엄마 다가오지 마 했잖아. 네, 네.
Terry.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뭉개다. 야.
아니, 안 움직였잖아.
일로 와. 그래도. Terry도 일로 와. Terry도 일로 와. 그래도 그래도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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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따라와. 따라와.
아, 싫다. 싫다.
언니, 언니,
언니 삐졌는데?
응?
언니 삐졌어.
언니, 언니. 언니, 언니만 안 따라오고. 너무 길어도 언니 말했으면 빨리 있어. 음, 손이 앞으로는 얼른 손으로.
찔트려? 알겠지? 울지 마, 이제. 응.
움직이지 않으면 안 걸리는 거야. 근데 잠깐만.
네. 네?
그러다가 움직이면 걸리는 거야. 안 움직여야 돼. 멈춰야 돼. 엄마가 돌아봤을 때는 멈춰 있어야 돼. 언니 옆으로 가세요.
내가 이겨야 진짜.
엄마 되게 빨리 돌아볼 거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멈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멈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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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rry가 이겼어.
테리가 테리 때리고 도망갔어, 빨리.
어, 어, 어.
<laughs> 야! 다시 싸우는 거야. 내가 빨리 돌아갈게.
알았어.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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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 아, 이겼다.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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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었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또 해봐요.
네, 해보세요. <laughs> 그거 뭐죠? 무슨 운동이에요, 이름이?
음, 토끼 운동.
토끼 운동이에요?
네. 언니 많이 가거든요.
토끼 반이시라고요?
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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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laughs>
아, 세게 마세요.
슈.
워워.
엄마 보고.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꽃이 그냥 반가운다고 나를 파닥파닥거린다.
반갑다고?
아, 좋아하는 것 같아.
어. 음.